유튜브에 보르도를 검색하면 보르도 와인 투어가 제일 위에 나올 정도로 보르도 와인 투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가격도 조금 높은 편인데다가 하루를 완전히 투자해야 되는 일정이라 쉽게 와인 투어를 신청하지 못하시는 것 같아요. 만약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께 이 와이너리 투어 전부를 보여드리고 싶지만 full로 찍는 건 안 된다고 해서 중간중간 찍을 수 있게 허용된 곳만 찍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짜잔! 여기가 다 와인밭이에요. 진짜 <laughs> 포도밭, 와인밭이라 포도밭. <laughs> 여기 포도의 신기한 점은 포도나무가 한국 나무에 비해 굉장히 낮고 어느 정도 높이냐면 파리가 왜 이렇게 많아? 제 키도 안 돼요. 높이가 딱 이 정도? 그리고 포도 알이 굉장히 조그매요. 요만해요. 이렇게 조그매요. 너무너무 궁금해서 몰래 딱 하나만 따먹어 볼게요. <gasps> 와, 세상에 진짜 너무너무 달아요. 하긴 이 햇볕에 안 달 수가 당도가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와.
이제 와인 마시러 가야지.
Chateau La Tour Carnet! 저기가 와인 공장인데요. 건물도 너무너무 예쁘죠?
와인 향기.
여기는 오크통에 와인을 저장하는 공간이었는데요.
진짜 예쁘다. 와, 이 안에가 전부 술이라니.
오크통마다 크기는 다르지만 보통 200에서 500리터까지 담는다고 해요. 몇 개월에서 몇 년간의 숙성 과정을 거친 뒤에 시장으로 나간다고 합니다. 친절하게 설명해줘서 좋았어요.
You're right. 와, 멋있다.
여기는 포도씨, 껍질, 과육을 섞고 효모를 투입해서 발효시키는 곳인데요. 저렇게 큰 통들이 수십 개나 있었어요. 아주 깔끔하게 관리되더라고요. 이제 와이너리 투어의 핵심! 와인을 시음하러 갑니다! 신나! 화이트 와인, 레드 와인을 한 잔씩 주고요. 와인 관련 액세서리들도 판매하고 있었어요. 화이트 와인을 마시고 기분 탓인지 와이너리에서 먹는 와인이 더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시음 중간에 이렇게 컵을 씻는 데도 있었어요.
레드와인도 한 잔.
It's made of 60% of Merlot, 47% of Cabernet Sauvignon.
샤또 라뚜르 까르넷이라는 와이너리 나중에 알고 보니 진짜 유명한 곳이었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신세계에서 수입하고 있었어요. 물론 가격은 한 2배? <laughs>
For us, challenging years because we have to work more. Of course, if it's sunny and all well.
아참, 그리고 와인 한 병이 보통 700ml잖아요. 근데 제일 큰 거는 몇 리터까지 있는지 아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 18리터!
Was 13.
꾸잉!